여러분, 혹시 오뚜기라는 장난감을 아시나요? 아무리 세게 밀어도, 아무리 넘어뜨려도 결코 쓰러진 채로 머물지 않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꿋꿋이 서는 작은 인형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네 인생이 바로 그 오뚜기를 닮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힘이 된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도 이 긍정의 에너지를 전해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넘어지는 것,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것. 어쩌면 이것이 바로 삶의 본질일지도 모릅니다. 쓰러지는 것에 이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쓰러진 채로 머물지 않는 것에 진정한 삶의 의미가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며 살아있다는 감각을 온몸으로 느끼고 마침내 다시 일어설 힘을 내는 것. 바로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삶은 매일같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련을 던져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잘못도, 저의 잘못도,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다시 일어설 힘을 가져야 합니다. 거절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깊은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엉망이 되어버렸을지도 모르죠. 내가 원했던 그 어떤 일도 제대로 풀리지 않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가져야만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야 했기에 일어났다는 것을 이해할 만큼 충분히 강하고 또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전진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아이디어와 꿈, 그리고 당신의 소중한 삶을 방해하는 그 어떤 것에도 당신의 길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상처가 있든 좌절이 있든 수없이 넘어졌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쉽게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많은 이들이 희망을 잃어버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도 그들과 같은 부류에 속하고 싶으신가요? 당신도 그렇게 절망에 빠져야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당신의 마음과 영혼 속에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충분한 믿음과 희망을 품고 계십니까? 당신을 짓누르고 있다고 느끼는 그 상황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깨닫기 위해 고통의 터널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쉬운 길을 원하고 노력 없이 승리를 축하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고난 한번 겪어보지 않고 얻은 승리가 과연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당신이 해야 할 일을 굳건히 지키며 그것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제 더는 못 버티겠어 라는 말을 들어왔을까요? 희망이 없어, 믿음이 없어, 나는 할 수 없어, 한번 해보기나 할게, 이런 절망의 언어들을 얼마나 많이 듣고 또 스스로에게 되뇌었을까요? 할 수 없다는 말은 당신에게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토록 그 말을 붙들고 있는 걸까요? 왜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걸까요? 왜 변명에 그토록 큰 힘을 실어주는 걸까요? 당신 안에 당신만이 가진 독특하고 아름다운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을 왜 깨닫지 못하는 겁니까? 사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유가 있기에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당신은 이유가 있기에 지금 이 순간에도 숨을 쉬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인내, 노력, 희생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기꺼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부정적인 것들을 기꺼이 옆으로 치워둘 수 있습니까? 그 비참함에서 벗어날 의지가 있습니까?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세상에는 매일같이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는 온갖 부정적인 소음들을 듣습니다. 누구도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조차 사실은 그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비참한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어떤 부류에 속하는가? 저 역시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물론입니다. 때로는 마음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화가 날 때도 있고 슬픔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인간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삶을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강해져야 합니다. 제가 처한 상황에서 결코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나락으로 스스로를 몰아넣지 않고 다시 일어설 힘을 계속해서 길러야 합니다. 시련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세상의 어떤 산을 오르려 한다면 사람마다 오르는 높이가 다르고 또 올라야 할 산의 종류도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마다 다른 상황, 다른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처럼 강하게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모두가 당신이 가진 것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끔 사람들은 저에게 말합니다. 저는 당신처럼 강하지 못해요. 당신은 저처럼 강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위해 강해져야 합니다. 당신의 가족을 위해, 그리고 당신의 삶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 무엇을 위해 강해져야 합니다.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깨닫지 못하셨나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시간을 낭비해야 할까요? 지금 당신이 가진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쌓아 올리십시오. 기초가 없는 집은 결코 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이 바로 당신의 집입니다. 당신의 사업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당신의 삶을 생산적으로 이끌어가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중요성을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삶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삶은 언제나 아름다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숨쉬고 있다면, 살아있다면, 걷고 있다면, 기어가고 있다면, 달리고 있다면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일어나서 움직이십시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여정은 계속됩니다. 계속 움직이십시오. 생산적인 사람이 되십시오. 강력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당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경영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앞으로 나아갈 힘과 지혜가 있습니까? 우리 중 많은 이들에게 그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힘들게 얻어낸 것들을 놓아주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 안에서 모든 도전에는 집중, 믿음, 헌신, 그리고 규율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탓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에 대해 슬퍼할 이유도 없습니다. 현실에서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고개를 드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당신이 마주해야 할 수많은 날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계속 나아갈 힘이 없다고 느껴지는 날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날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불평하고 울고 의심하며 누군가가 당신과 함께 그 비참함의 기차에 올라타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럴 때 당신이 해야 할 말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은 아니야. 불평 대신 계획하십시오. 나는 더 나아지기 위해 계획하고 있어. 나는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 계획하고 있어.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옳은 일을 할 계획이야. 이것은 당신 인생의 또 다른 챕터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될 또 하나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네, 저는 쓰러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쓰러졌을 때 저는 다시 일어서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저는 믿어야 했습니다. 신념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신뢰해야 했습니다. 당신이 최고라는 사실을 세상에 알리십시오. 최고는 자신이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신뢰합니다. 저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위해 해야 할 일을 하기를 바랍니다. 여정 그 자체가 어려운 부분이겠지만 동시에 그 길 위에서 흥미로운 일들도 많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첫째, 침대는 오직 당신이 눕기 위해 존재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침대에서 나와야 합니다. 누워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기분이 가라앉을 때가 있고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도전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으로부터 숨을 수 없습니다. 밖으로 나가 싸워야 합니다. 밖으로 나가 신뢰해야 합니다. 밖으로 나가 믿어야 합니다. 당신 몸과 마음의 모든 세포를 밀어붙이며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이봐, 나는 이유가 있어서 여기에 있는 거야. 그러니 만약 당신이 우울함을 느낀다면 다른 버튼을 누르십시오. 리셋 버튼을 누르고 일어서서 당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솔직히 말해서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당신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듣기 좋은 말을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당신에게 진실을 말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일어나십시오. 자명종이 울리지 않았더라도 그냥 일어나십시오. 당신이 쓰러졌다고 생각될 때 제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일어나서 내 일을 해야 해. 저는 당신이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을 믿기를 바랍니다. 나약함이나 다른 부정적인 것들이 당신을 짓눌러 스스로를 초라하게 느끼게 두지 마십시오. 당신은 해낼 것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당신은 결국 해낼 것입니다. 자신을 숨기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름다움을, 당신의 목적을 숨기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나아가며 당신의 삶을 당당하게